옳은 소리. 북한은 계속 미사일 쏘는데 시대착오적인 친일 논쟁 계속할 건가? 조선일보 사설. 2022년 10월 10일. 북한이 9일 새벽 탄도미사일을 두 발 또 쏘았습니다. 올해 들어 23번째인데 최근 보름 사이 7차례가 집중됐습니다. 심야에 쏜 건 올 들어 처음입니다. 며칠 전엔 폭격기와 전투기 12대를 동원해서 이례적으로 공중위협 시위도 벌였습니다. 도발 빈도와 양상 모두가 심상치 않습니다. 북은 이미 핵 선제 공격을 법제화하고 7차 핵실험 준비도 마쳤습니다. 국제사회 분위기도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중러의 반대로 북한 미사일 발사에 규탄 성명조차 못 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핵을 쓰겠다고 협박하면서 김정은에게도 도발 명분을 주고 있습니다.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 필요하다면 어떤 일이라도 해야 할 상황입니다. 독자적 핵 보유가 어려운 상황에서 실효성 있는 대응 방안은 한미일 삼각 공조 강화가 사실상 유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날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한미동맹은 물론 한미일 3자 안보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마당에 우리 정치권은 시대착오적인 친일 논쟁에 빠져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가 극단적 친일 행위라고 한 것을 시작으로 연일 한미일 합동훈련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원내대표는 자위대의 한반도 개입을 허용할 것이냐고 하고, 대변인은 안보 태세를 강화할 길이 일본과 손잡는 방법밖에 없느냐고 말합니다.
국민의힘은 죽창가의 변주곡, 이 대표의 불법 리스크를 감추기 위한 물타기라고 맞섰습니다. 민주당이 문제 삼은 한미일 합동 대잠수함 훈련은 문재인 정권 때인 2017년 10월 한미일 국방장관 합의에 따라 실시했습니다. 훈련 장소도 독도보다 일본 본토에 더 가깝습니다. 민주당도 이런 사실을 모를 리 없습니다. 알면서도 당리당략을 위해 친일 몰이를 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5년 내내 정권 운영 도구로 이를 활용했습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를 사실상 파기하고 한일 관계 개선을 말하면 친일파라고 비난했습니다. 조국 사태에 국민이 분노하자 난데없이 한일 군사 정보보호협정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민주당 출신 교육감들은 수학여행 같은 일상용어는 물론 동서남북이 들어가 있는 학교명, 향나무 교목까지 일제 잔절하며 없애려 했습니다. 민주당은 2019년 한일 갈등이 내년 총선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란 보고서까지 만들었습니다. 우리 안보가 전적으로 기대고 있는 한미 연합체제의 버팀목은 일본이라는 후방 기지입니다. 6.25가 터졌을 때 일본에 주둔해 있던 미군이 신속하게 투입되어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할 수 있었고, 앞으로도 한반도 유사시 주일 미군이 개입할 것이란 사실이 억지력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한미일 삼각체제에 균열이 생기는 것은 김정은만 좋아할 일입니다. 우리 정치권은 언제까지 시대착오적인 친일 논쟁으로 우리의 핵심 안보 기반을 흔들 생각입니까? 출처 조선일보 닷컴.
이상 2022년 10월 10일 오후에 보내드린 옳은 소리, 북은 계속 미사일 쏘는데 시대착오 친일 논쟁 계속할 건가 라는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